안녕하세요. 도시의농부 강기운입니다. 오늘은 들깨 수확 시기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들깨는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에는 들깨가 파종 시기가 비슷하기 때문에 수확 시기도 비슷합니다. 시월 초에서 이제 시월 하순까지 수확하시면 됩니다. 들깨의 수확 시기는 줄기와 잎이 노랗게 변하고 줄기를 흔들면 씨앗이 줄기로부터 떨어지기 시작할 때, 그때 보통 우리가 이제 들깨를 수확합니다. 들깨의 꼬투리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이제 순차적으로 이 보십시오. 순차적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아래에서부터 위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럴 때 보통 우리가 수확하면 되는데, 이럴 때는 조금 제가 볼 때는 이럴 때는 수확 시기를 잘 잡으셔야 됩니다. 오전 아침 일찍이나 안 그러면 오후 늦게, 보통 우리가 이제 잎이 노랗게 변했을 때가 보통 우리가 수확 적기입니다. 실제로 잎이 제가 볼 때는 들깨가 이렇게 이제 보면은 이쪽에 보면은 털이 나와 있죠. 털이 봉실봉실 나와 있을 때는 아주 수확 적기가 아닙니다. 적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럴 때는 한 오 일 정도만 지나면은 이리 보슬보슬한 게 없어집니다. 이럴 때 보통 우리가 수확, 이제 이게 없을 때 보통 우리가 수확하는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들깨는 이제 수확 적기에 잘 하시면은 이제 꼬투리에서 종자를 손실률이 훨씬 적기 때문에 수확 적기를 맞추어서 이제 수확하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